매일매일 학습 효과 가득 즐거움은 여기부터 여기요. 중견기업에서 대기업까지 취업 즐거움은 여기부터 여기요. 자격증 취득이 계속되고 있음. 나의 스펙이 최저에서 최고까지 이동 즐거움은 여기부터 여기요. 여기요. 오늘도 딱 원하는 만큼만 학습. 누구나 부담없이 1인 1자격 취득 즐거움은 여기부터 여기요.
2022년 한국폴리텍7대학 창원캠퍼스 메카트로닉스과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저희 학과 여기어때 강의실 및 실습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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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자동화 실습실입니다. 주로 컴퓨터를 사용하여 2D 및 3D 도면 작도를 하며 또한 CNC 시뮬레이터를 활용하여 CNC 실습 등 다양한 학습을 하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유압제어실. 여기서는 유공학 관련 수업 및 기계정비산업기사, 국가기술 자격검정, 공인시험장입니다. 주로 유공학 제어 실습과 응용 실습 및 회로 설계 실무 등 학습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공학제어실. 여기서는 공학 관련 수업 및 기계정비산업기사, 국가기술 자격검정, 공인시험장입니다. 주로 공학 제어 실습과 응용 실습 및 회로 설계 실무 등 학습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자동화 설비 진단 분석실. 여기에서는 기계정비산업기사, 국가기술 자격검정, 공인시험장으로 진동 측정 및 소음 측정 및 감속기 분해 조립 학습을 하는 공간입니다.
다음은 PC 기반 제어 실습실 PC 기반 제어 관련 수업을 하며 3D 프린터 개발 산업기사 국가공인시험장입니다. 주로 AI 프로그래밍 실습과 프로그래밍 실습을 하며 아두이노, 라즈베리파이, 파이썬 등을 학습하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로봇 물류 제어실. 여기에서는 전기 전자 관련 실습과 센서 관련 실습, 그리고 시퀀스 제어회로 실습을 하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메카트로닉스 종합운영실. 여기에서는 PLC 관련 수업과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국가기술자격 검정 공인 시험장입니다. PLC 제어 실습, PLC 응용 실습, 메카트로닉스 제어 실무, HMI 제어 실무, 제어 실무 등을 학습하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로봇 제어 실습실, 로봇 제어 실습과 지능 로봇공학, 로봇 제어 실무, 자동화기 구제작 실습 등을 학습하는 공간입니다.
메카트로닉스 2022년 요기어때 학습 공간에 대한 소개를 마치며 미래지향적인 저희 학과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